여기가 저희가 일하는 건물이고요.
네, 저희가 메인 병동인가요?
저희가 메인.
이걸로 그러면 출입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 건물은 이게 있어야 출입이 가능하고요.
그럼 뉴질랜드 간호사가 되면 4주 유급 휴가를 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그 4주를 다 붙여서 쉴 수도 있나요?
네, 맞아요. 한 번은 발리 휴가를 가서 3주 내내 있다 왔어요.
와, <laughs> 그거 너무 좋다.
네. <laughs> 받는 연봉이고요. 한 7만 불 나와 있지 않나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타우랑가 병원에서 정신과 지역사회 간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몇 년 정도 근무하셨나요?
한국에서 3년 정도 근무하고요. 이 병원에서는 한 2년 가까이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20살에 간호학과 진학해서 가신 거잖아요.
네.
원래 간호사 하고 싶으셨나요?
그건 아니었어요. 사실은 또 인생이 희한한 게 원래는 고등학교 내 심리학과를 가고 싶었어요. 한국은 학벌 사회잖아요. <laughs> 그래서 약간 그 심리학과가 모든 대학교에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어떤 선택의 순간에 섰었어요. 약간 저는 학벌은 좀 더 챙기고 대신에 그러면 심리학과 제외하고 어디를 갈까 생각해보면 아, 어차피 관심 있는 것도 없는데 그냥 돈이나 벌자 하면서 간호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도 그래서 사실 졸업할 즈음에는 그냥 아, 일과 삶을 완전히 분리해서 나는 수술실 가고 싶다라고 해서 수술실 1순위에 썼는데 어떤 운명의 장난으로 제가 정신과 병동에 발령이 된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정신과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근데 해보니까 저는 그냥 재밌는 것 같고 적성에 잘 맞는 것 같고 어쨌든 저는 해피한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네.
한국에서 해외 간호사 도전해봐야겠다라고 하셨을 때 미국이랑 캐나다도 있었을 것 같은데 뉴질랜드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는 일단 가장 가고 싶었던 데는 사실은 미국 하와이를 왠지 모르게 가고 싶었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미국 간호사 면허 시험을 볼 수 있는 방법이 국경이 닫히면서 없어져서 저는 미국을 제외하고 이제 캐나다나 호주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를 다시 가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느끼기엔 너무 돈과 시간의 소모가 너무 심하다라고 생각해서 제외하고 나니까 사실 그때 당시 뉴질랜드밖에는 기회가 없는 것 같았어요.
뉴질랜드 간호사가 되려면 어떤 과정이 필요해요?
일단 한국에서 이미 면허가 있는 분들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최신 버전은 제가 며칠 전에 확인했을 때 일단 경력상으로 1800시간 이상의 경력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영어가 IELTS 7이거나 writing 제외하고 혹은 OET라는 간호사에 약간 특화된 영어 시험에서 밴드 B를 받아야 되는 걸 알고 있어요. writing 제외하고. 그 조건이 있으면 이제는 예전에는 CAP 코스라고 해서 어떤 코스를 따로 들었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많이 간소화돼서 이론 시험을 온라인으로 보고 그리고 이제 실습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라에 들어와서 이틀인지 3일인지 동안에 어떤 약간 짧은 코스를 듣고 그다음에 실습 시험을 봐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럼 선생님 뉴질랜드에서 간호사로 일하시면서 의사소통이 어렵거나 하시진 않았어요?
많이 어렵죠. <laughs> 영어 시험은 영어 시험일 뿐이고요. 정신과에서 일하다 보니까 이게 뭐 사람들하고 스몰 토크 해야 되는 일들도 되게 많고 못 알아듣기도 하고 솔직히 지금도 저는 적응해 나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음,
영어는 아무튼 항상 숙제죠.
한국에서 간호사 하셨을 때는 대학병원에 계셨나요?
네, 뭐 저희는 기업병원이라고 부르긴 하거든요.
기업병원.
네, 한국에서의 간호사 생활도 저는 비교적 편하게 간호 생활을 했던 건 맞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그러면 혹시 지금 한국에서도 간호사를 해보셨고 지금 뉴질랜드에서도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
좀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뭐가 가장 큰 차이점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여기가 근무 환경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하면 일단 여기 간호사들은 전부 다 만약에 풀타임 근무를 할 경우에는 1년에 4주간의 유급 휴가를 받을 수 있는데, 네.
1년에 4주요?
근데 한국에서 생각해보면 저희 병동은 저희가 듀티표를 짤 때 뭐 병원에서는 어쩔 수 없다고 말하면서 그 저희 연차를 알아서 껴넣어요. 그 매달. 그러니까 저는 휴가를 쓰지 않았는데 저는 휴가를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그럼 내가 원치 않는데 가야 되는 거예요?
네, 원치 않는데 한 달에 오프 수를 10개 정도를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빨간 날이 8일밖에 없는 달 있잖아요. 그러면 제 휴가를 이틀을 써서 오프 10개를 맞추는 거예요.
그럼 그게 선생님이 한국에서 다녔던 그 기업 병원만 그랬나요? 아니면 전반적인 다 그런 분위기인가요?
아니요, 그거는 간호사 전반이고요. 사실 제가 다닌 병원은 제가 운이 좋아서 그렇게 7일, 10일, 7일, 10일 휴가를 받은 거지, 다른 병원들은 들어보면 그런 거조차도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럼 뉴질랜드 간호사가 되면 4주 유급 휴가를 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그 4주를 다 붙여서 쉴 수도 있나요?
네, 맞아요. 한 번은 발리 휴가를 가서 3주 내내 있다 왔어요.
와, <laughs> 그거 너무 좋다.
네. <laughs> 그쵸.
혹시 한국이랑 뉴질랜드랑 근무 시간은 어떤 차이가 있어요?
정해진 시간 자체는 똑같아요. 직장인 근무 시간 8시 출근, 4시 반 퇴근 이걸 하고 있고요.
주말엔 근무 아예 안 하시는 거예요?
주말엔 근무 안 하고요.
와,
근데 이제 병동 대 병동으로 비교를 했을 때 한국은 8시간을 일해야 되는 건데 막상 까놓고 일하는 시간을 이제 펼쳐보면 뭐 하루에 최소 뭐 9시간, 10시간, 뭐 많으면 12시간도 되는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오버타임을 요청하기가, 그러니까 돈을 달라고 하기가 너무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와, 너무 길다.
한국에서는 일을 하고 집에 오면 더 이상 움직일 힘이 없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는 뭔가 일이 끝난 후의 삶이 있고 한국은 일이 끝난 후의 삶은 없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 약간 저녁이 있는 삶이 생기신 거네요.
네, 네, 맞는 것 같아요.
그 사전에 저희가 협의한 대로 제가 연봉을 여쭤보진 않을 건데 그 자료 주신 거 제가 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스텝 8부터 스텝 1인가 있던데 그게 연차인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스텝 1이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일을 시작할 때 받는 연봉이고요. 한 7만 불 나와 있지 않나요?
그 정도 됐었고 예를 들어 스텝 5면 이제 5년차 간호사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그때는 이제 연봉이 10만 불 정도 되는 것 같던데 근데 제가 알기로 뉴질랜드가 그 연소득이 7만 불 이상이면 그 세율이 33%라고 들었는데 28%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음, 28%일걸요? 네, 네.
근데 예를 들어 내가 10만 불 받는 5년차 간호사인데 28% 세금을 내고 나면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는 한국은 세금 좀 더 적잖아요.
네, 네. 그
절대적인 그 홈 인컴이라고 하나? 그건 좀 큰 차이, 엄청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아요.
생각에는 그 연봉 자체만을 비교했을 때는 tax를 떼도 한국보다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심지어 비교를 할 때 한국에서는 그냥 거기에 나와 있는 연봉은 주말 근무나 뭐 야간 근무에 대한 추가 수당은 포함되는 게 아닌 기본급이거든요.
음, 아, 기본급에 대한 도표구나.
네. 그래서 사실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주말에 일 안 하고 야간에 근무 안 하니까 정말 그 돈을 나와 있는 그대로 받는 거고요.
음,
병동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그거보다 더 많이 받고 있어요. 세율이 높다고 하지만 그걸 떼도 결국 손에 떨어지는 그 결과적인 연봉은 한국보다 많다고 볼 수 있고요. 네.
그 4주 유급휴가를 사용해서 3주간 발리를 갈 수 있다는 그 삶 자체가 이미 좀 비교가 불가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한국에서 간호사 하시는 분들이 해외 시장을 많이 알아보고 있는 상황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워낙에 한국에서 간호사 생활하는 것들이 좀 불합리하다는 인식을 요즘은 많이들 갖고 있고, 그래서 이제 해외 간호사를 애초에 학생 때부터 준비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음, 아, 간호학과 다닐 때부터.
네, 네. 그 면허를 따고 직장만 구하면 바로 영주권으로 넘어갈 수 있는 제도가 되어 있어서 현재까지는 굉장히 간호사 이민이 쉬운 것 같아요. 네.
여기서 한국 사람 다치면 치료받기 힘들죠.
<laughs> 네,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위급할수록 이제 의사를 빨리 보고 위급하지 않을수록 이제 의사를 보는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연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오래 계신 분도 시민권 안 따고 그냥 영구 영주권만 취득한 다음에 다치거나 하시면 한국 가서 진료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네, 그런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고 이게 영주권자나 시민권자로서 누리는 혜택이나 권리는 비슷한데 의료 혜택에서 너무 차이가 크다 보니까 한국으로, 네, 한국 시민권을 포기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 영구 영주권 받으셨나요?
저는 12월에 이제 신청할 수 있게 되고요. 이제 그때 신청하고 나면 사실 저희 플랜은 호주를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제 뉴질랜드가 호주의 이제 간호사 연봉을 많이 쫓아오긴 했는데 워낙에 인력 유출이 심했다 보니 근데 아직은 호주가 조금 더 연봉을 많이 받기도 하고 생활 물가가 싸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서 아직 제 나이 또래에서는 좀 많이 이게 유혹이 되는 것 같아요. 호주로 가는 것이.
그럼 영구 영주권 받았다가 호주로 가서 일하시고 만약에 또 호주가 안 맞는다 싶으면 다시 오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뉴질랜드 그렇게 한 사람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호주에 가서 돈 벌고 여기 돌아와서 이제 노년을 즐기고.
해외 간호사에 좀 도전하고 싶은 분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네. 생각을 해보면 저도 오늘 오면서 약간 이게 영어에 대한 약간 좀 불안감이 있다 보니까 좀 다른 사람들 경험담을 더 귀담아 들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사실 그런 경험담 같은 거는 그때 당시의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보다는 항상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서 그들이 뭐라고 말하는지를 항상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사람 말 믿고 하다가 사실 알고 보니 상황이 달라져서 뭐 준비했던 게 다 막 헛된 일이 되어버리고 그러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셨으면 좋겠다. 어떤 뭐 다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너무 믿지 말고. 네, 뭐 블로그도 그렇고 유튜브도 그렇고 사실 저는 그런 거에 너무 맹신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말이 저 너무 공감되는 게 저도 뉴질랜드에서 1년밖에 있지 않았지만 이민법이 정말 자주 바뀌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께서 이렇게 뉴질랜드 간호사로 일하시면서 이 와중에 또 부캐로 준비하신 게 있다고 들었습니다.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일을 줄여나가고 제 취미나 제 관심사 일들을 좀 늘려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일단 여기 오시는 분들 중에서 그 OET라는 뭐 영어 시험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 그거를 제가 시험 보기도 했고 제가 일상 속에서 쓰는 영어들이 다 그 OET speaking에 담겨 있어서 이쪽 분야로도 한번 나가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지금 블로그를 통해서 약간 학생분들을 받아서 speaking 과외를 하고 있는 게 있고요. Soothing Box라고, 예를 들면 저희가 이름을 그렇게 지었어요. 몸에는 응급 박스, 마음에는 soothing box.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보통 마음, 뭐 몸 체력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지만 마음을 관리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개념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힘든 일이 있으면 그냥 잊으려고만 한다거나 아니면 뭐 약간 술을 마신다거나 뭐 본인의 감정이나 생각 과정 그런 것들 특별히 들여다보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서 일한 그런 경력을 그런 데 좀 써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좀 그런 작은 작은 사이드 프로젝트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는 약간 프리랜서가 되고 싶어서 <laughs> 그래서 그런 일들을 자꾸 벌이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긴 시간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